안녕하세요, IT TOPIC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고객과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한 개발 모델, 프로토타이핑 모델입니다. 먼저 프로토타이핑 모델의 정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이 요구한 주요 기능을 프로토타입으로 구현하여 고객의 피드백을 통해 개선, 보완하여 완성 소프트웨어를 만들어가는 모델입니다. 프로토타이핑 모델의 특징은 사용자 중심의 프로세스 모델이며 고객의 요구사항을 상세히 파악할 수 있고 프로토타입을 통해 고객과 의사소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토타이핑 모델의 개념도 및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타이핑 모델은 요구 분석, 프로토타입 개발 및 개선, 검토와 평가, 상세 개발, 설치 및 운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구 분석은 고객 요구사항 정리 및 명세화를 합니다. 프로토타입 개발은 핵심 기능 중심으로 개발 대상 프로토타입을 선정하고 개발을 수행합니다. 검토와 평가는 프로토타입에 대한 사용자의 평가 및 의견을 도출합니다. 상세 개발은 프로토타입 기능을 확장하여 실제 소프트웨어를 구축합니다. 설치 및 운영은 고객에게 완성된 소프트웨어를 인도하고 이를 운영합니다. 다음은 프로토타이핑 모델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타이핑 모델의 종류는 크게 실험적 프로토타이핑, 진화적 prototyping이 있습니다. 실험적 prototyping은 프로토타입을 고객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기 위해서만 사용하고 실제 제품 개발에서는 프로토타입을 폐기하고 개발을 진행합니다. 진화적 prototyping은 개발한 프로토타입을 발전시켜 최종 소프트웨어를 개발합니다. 다음은 프로토타이핑 모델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으로는 고객 요구사항 도출이 편리하고 시스템의 이해와 품질이 향상됩니다. 또한 고객과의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됩니다. 단점으로는 고객의 기대 심리를 유발하여 불필요하거나 과도한 요구를 하고 고객이 프로토타입 결과를 완제품으로 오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객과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한 개발 모델, 프로토타입 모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 잘못된 정보, 피드백 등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IT TOPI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